안녕하세요. 제니스병원 피부클리닉 송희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모 시술 후 주의해야 할 점들을 고객님들의 이해를 돕고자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겨드랑이, 인중, 헤어라인, 턱수염, 팔, 다리, 잔털 등에 시행되는 제모 시술은 면도 후 마취크림을 바르고 이삼십 분간 대기 후 시술됩니다. 자극이 덜한 팔과 다리는 마취가 생략될 수 있습니다. 삼 주 간격으로 시술을 받는 것이 좋으며 당일 세안과 샤워, 화장이 가능하고 화끈거림이 있을 수 있으나 대개 한두 시간 후 완화됩니다. 냉찜질을 해주거나 스무스 케어를 병행하면 빨리 진정됩니다. 시술 후 일주일 정도는 털이 더 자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격한 운동과 사우나, 찜질방, 수영장 및 음주와 흡연은 붉음증이 있는 동안 피해 주시고 사, 오일 후에 가능합니다. 빨갛고 가려운 발진이 생기면 피부를 시원하게 하고 스무스 솔루션을 사용하면 빨리 진정이 됩니다. 증상이 심해져 일상생활에 지장이 된다면 바로 병원에 방문해 주세요. 자외선 차단제는 날씨와 상관없이 매일 사용해 주세요. 태닝과 자외선 노출은 피해 주셔야 합니다. 피부에 자극을 주는 각질 제거는 절대 금합니다. 제모 시술 하루에서 이틀 전 면도를 하고 오시면 가장 좋습니다. 다음 내원일까지 왁싱 및 털을 뽑지 마시고 면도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제모 시술 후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또는 제니스병원 콜센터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예쁜 하루 보내세요.